자기 형상으로 창조하신 인간을 사랑하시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 바로 성경의 내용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통해서 숱하게 배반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아파하면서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로 생활 70년 만에 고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러나 역사서의 가장 마지막 장인 에스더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창세기 4장 26절에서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날마다 누구의 이름을 부르십니까? 창세기 4장 16절에서 22절까지에는 가인의 후손들이 걸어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가인의 후손은 곧 이 세상입니다. 이들의 길대로 가는 사람은 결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처방을 받지 않고 떠난 이들이 세상적으로는 너무나 잘 나갑니다. 그러니 되는 일 없이 예수 믿는 우리는 얼마나 그들이 부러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저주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인간이 왕 노릇하는 길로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특징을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가인의 후손은 여호와 앞을 떠나버렸습니다. 나의 어떤 죄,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앞을 떠나는 것이 가장 큰 저주입니다. 하나님 앞을 떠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 듣는 구조와 공동체 속에 꼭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에 언젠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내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떠나버리면 그 기회를 잃는 것입니다. 가인은 왜 떠났겠습니까? 가인은 아벨 죽인 것을 끝끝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땅에서 저주받을 것이라고, 피하고 유리하게 될 것이라고 처방을 해주셨는데 그 처방의 말씀을 사랑의 말씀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나의 죄벌이 중하다고 호소해서 죽임을 면하는 표를 주셨는데 그 표를 받자마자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가인이 그렇게 떠났지만 자신의 모든 수치가 영원히 감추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떠나서 거한 곳이 바로 놋땅입니다. 방황과 탄식의 땅입니다.
환경을 피해서 여기만 아니면 된다, 다른 데 가서 신앙생활 교양 있게 해야지 하고 갔지만 하나님 앞을 떠나면 결국 방황과 탄식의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방황의 땅에 살고 죽으면 지옥에 가는 것이 얼마나 큰 저주인지를 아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피해서 간 곳은 아무리 좋아도 방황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가인의 후손들은 자식에게 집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두 명의 에녹이 나옵니다. 셋의 후손인 에녹과 가인의 아들 에녹입니다. 에녹은 훈련하다, 양성하다, 봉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인은 아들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붙이고 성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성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자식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자기가 왕노릇을 하고 자식은 곧 자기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둥바둥 돈 벌어서 빌딩 짓고 자식 이름 붙여주는 것이 이 세상 사람 인생의 목적이 됩니다. 자식에게 온갖 투자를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녀가 어릴 때 뭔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할 때는 하나님께 자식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드리겠다고 말하다가도 그 자녀가 성공하고 잘 나가게 되면 욕심을 냅니다. 판사, 검사, 의사가 되면 결혼이건 아들의 진로건 내 욕심대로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은 싹 들어갑니다. 가인의 후손은 성을 쌓습니다. 내 자식들이 너무 잘났으니까 우리끼리 알콩달콩 살기 원하는 마음으로 성을 쌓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는 너무 힘듭니다. 본문에 성을 쌓았다는 표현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고 평생 계속해서 성을 쌓았다는 뜻입니다. 내 마음에 죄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가인의 후예들의 이름의 뜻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락, 도시에서 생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무후야해, 도말하다, 쓸어버리다는 뜻입니다. 무드사엘, 강성한 자라는 뜻입니다. 라멕, 강한 자, 젊은 자라는 뜻입니다. 전부 다 인간 승리에 대한 강한 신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낳고 밖에는 없습니다. 창세기 5장의 셋의 계보에는 낳고 장수하고 죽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나 가인의 후예는 갈 곳이 없어서 낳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만이 유일한 그들의 관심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으로 잘 되고 멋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이름 짓고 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너무 잘 살았습니다. 셋째로 가인의 후손은 성적으로 문란합니다. 19절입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일부 일처제가 깨어지고 라멕이 두 아내를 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짝지어 주시고 여자의 후손을 낳으라고 창조 명령을 주셨는데 이 성을 쾌락의 도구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돈이 생기면 100% 악과 음란을 향해서 질주해 갑니다. 너무나 당연한 수순입니다. 아단은 단정하고 아름답다. 실라는 악기를 다루는 자라는 뜻입니다. 돈이 있으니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아름다운 여자들을 골라서 데리고 살았습니다. 넷째로 라멕이 화려한 불신앙의 문명을 만들어 갔습니다. 가축을 치는 자산가, 음악 문명을 만드는 예술가, 기계 문명의 창시자, 이들이 다 아벨의 후손이 아닌 가인의 후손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음악과 재산, 기계 문화가 얼마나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없이는 어떤 것으로도 은혜를 끼칠 수는 없습니다. 놋 땅에서 가인의 육대손 라멕이 마침내 모든 것을 이루고 화려한 불신앙의 문명을 엽니다. 부자와 빈자가 나누기 시작했고 부자로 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합니다. 육축을 치고 두 여자를 데리고 살다 보니 수고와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풍악을 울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육축을 잡기 위해서 날카로운 무기도 있어야 합니다. 어떤 집안은 예수님 안 믿고 수많은 불법을 저질러도 몇 대째 재벌가의 명맥을 확고하게 이어가는 집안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몇천 년도 하나의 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가치관을 바로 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이들이 부럽습니까? 그들이 너무 잘 돼서 배가 아픕니까? 그러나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자들은 그들 가운데 하나도 없습니다. 다섯째로 라멕이 이 모든 부유함을 가지고 칼의 노래를 부릅니다. 본문 23절 24절에서 인류 최초의 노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아니라 칼의 노래였습니다. 창조 질서를 어기면서 두 아내를 자랑하고 또 그들을 붙잡고 자기 능력을 과시하면서 패역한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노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한창 나이에 유망한 청년들을 내 상처 때문에 내가 죽여버렸다가 주제입니다. 여기서 죽였도다의 표현은 무자비한 살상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세상의 모든 드라마와 영화는 복수가 주제입니다. 나를 괴롭히면 가만두지 않겠어입니다. 가인을 죽이면 벌이 7배지만 자기를 죽이면 벌이 77배라고 했습니다. 누구도 해하지 못할 날카로운 무기를 곁에 끼고 감히 나를 어찌할 사람이 없다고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신나게 노래한 것입니다. 이 노래가 살인에만 해당된다고 보십니까? 정치가는 정적을 숙청하면서 정권을 유지하고 기업가는 경쟁관계의 기업들을 다 도산시키면서 그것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그렇게 얻은 권력과 재산을 가지고 미스코리아 같은 아내를 끼고 떵떵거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까? 이들은 자기 노력으로 얼마나 잘 살 수 있는지를 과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분주한지 모릅니다. 공부도 잘하고 기계도 잘 다루고 악기도 연주하고 돈도 많고 거기다 예쁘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다 입이 해 벌어져서 저 집이 다 정말 다 명문가야 하면서 부러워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지 않는 집안이 너무 부러워서 몸살이 나는 것입니다. 가인의 후예가 그렇듯 우리에게도 죄의 소원이 많아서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돈, 여자, 학력, 세상의 모든 금메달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죄보다 하나님 앞을 떠나는 것이 가장 큰 저주입니다. 가인이 하나님 앞을 떠나고 아벨을 죽였습니다. 아담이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그러나 아담은 다시 정신을 차렸습니다. 착한 아벨이 죽어서 인생이 슬프지만 가인에게는 이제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담은 죽은 아벨을 붙잡고 슬퍼할 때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시 여인의 후손 그리스도를 낳기 위해서 저는 무릎을 일으켜서 하와와 동침했습니다. 나에게 죽은 아들, 죽은 배우자, 죽은 사업이 있습니까? 이제 일어나십시오. 저는 무릎을 펴고 어그러진 다리를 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낳기 위해 새롭게 몸과 마음을 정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다른 씨를 주십니다. 하나님 앞을 떠나서 돈 잘 벌고 사는 가인은 아니었습니다. 착한 아들 아벨도 아니었습니다. 항상 삐딱하고 툭하면 가출하고 감옥까지 갔다 온 그 아들이 바로 예수 잘 믿는 다른 씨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고정관념을 깨고 다른 씨로부터 예수님이 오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주제입니다. 내놓을 것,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도 존재감도 없고 이름도 없었던 그 다른 씨가 구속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모든 죽은 환경에서 다른 씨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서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씨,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을 낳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26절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셋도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의 이름이 에노스입니다. 에노스에는 보통 명사 사람, 남자라는 뜻도 있지만 치료 불가능한 병든 상태의 한계 상황, 부패로 사라져버릴 삶, 유한함, 죽어야만 하는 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에노스입니다. 인간의 실존을 간파한 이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보면서 에노스야 라고 부를 때마다 이 부패로 사라질 인생아, 완전히 치료 불가능한 한계 상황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아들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겸손하게 자녀의 이름을 붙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교만한 가인의 후손 앞에서 너무나 보잘것없는 내 아들의 이름을 날마다 불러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신앙 고백의 이름이 바로 에노스였습니다. 에노스가 믿음의 4대째인데 정말 불치병에 걸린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고 한탄하시겠습니까? 셋이 살면 얼마나 살았다고 그렇게 큰 죄를 지었겠습니까? 오히려 가인의 후손인 라멕은 죄를 짓고 회개도 안 하는데 셋이 전적인 무능, 전적인 부패를 부르짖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눈물로 자신의 무력함을 고백했을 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멘.
공예배가 시작된 것입니다. 일본의 뇌성마비 시인 미즈노 겐조는 초등학생 때 병에 걸린 이후 온몸이 마비되었지만 눈빛으로 글자판을 가리켜서 시를 썼습니다. 그가 이런 시를 썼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나사렛 예수여, 내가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나이다. 눈만 껌벅거리는 것이 모든 행동의 전부인 사람이 온 가슴으로 회개했습니다. 몸이 성해서 온갖 죄를 짓고 다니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을 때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시를 썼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연약한 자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아무것도 못한다고, 전적으로 부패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이 에노스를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려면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교회를 떠나지 마십시오. 자식에게 집착하고 성을 쌓으면서 교만하지 마십시오.
아멘.
병적으로 분주하게 늘 배우고 쟁취하는 데만 혈안이 되지 마십시오. 라멕의 자녀가 세계적인 자산가, 위대한 음악가, 디지털계의 길이나가 되었어도 그 모든 것으로 라멕은 칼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죽은 것 같은 환경에서 새 씨라고 하는 다른 씨를 주십니다. 가인도 아벨도 아닌 돈도 못 벌고 내놓을 것 하나 없는 그런 사람을 구속사의 주인공으로 쓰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은 환경 속에서 늘 나의 연약함만을 부르짖으며 처절한 부패를 회개하는 에노스입니다. 그럴 때 내 곁에 사람들이 나 때문에 여호와를 부르는 인생이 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멘.
명예와 돈, 권력의 이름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약하고 부족한 에노스를 허락하십니다. 16절과 16절에서 24절까지에서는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인처럼 회개하지 않고 여호와 앞을 떠나서 자식에게 집착하며 자기 성을 쌓고 성적 문란과 쾌락으로 화려한 불신앙의 문명을 이루며 칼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 세상의 특징입니다. 하나님 없이 돈과 권력을 의지한 불신앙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25절에서는 다른 씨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잘난 가인은 떠나고 믿음 좋던 아벨은 죽었지만 아담은 다른 씨 셋을 통해서 환경에서 일어나고 믿음의 계보를 이어갔습니다. 예수 믿는 내가 우리 가정과 나라를 살릴 다른 씨임을 인정하고 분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26절은 자기의 약함을 선포할 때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셋이 아들을 낳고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습니다. 부유하고 강성한 가인의 아들들과는 반대로 인간의 전적인 무능과 전적인 부패를 나타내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연약함을 고백했더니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셋을 통해 예수님이 오시게 되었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선포함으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부르는 그러한 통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